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나 혼자만 레벨업 시리즈에 등장하는 수많은 던전 중 전율적이고 강력한 존재들의 소굴로서 헌터들의 무덤이 되었었던 일곱 개의 지옥 그 자체의 던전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소설이 아닌 웹툰 내용을 기반으로 선정하여 분석하였으며 이는 주관적일 수 있으며 어느 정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칠 위는 아이스엘프의 숲입니다. 작중 초기 백호길드 소유의 C급 게이트에서 발생한 레드게이트와 연결된 던전으로서 모든 것이 얼어붙을 정도의 추위와 눈서리가 날리며 또한 방심하는 즉시 아이스엘프, 즉 백귀들의 얼음화살이 날라와 얼굴을 관통해버리는 무시무시한 던전으로 보통의 헌터들에겐 절망과 고통 그 자체인 땅입니다. 이곳은 헌터들의 피에 굶주린 수많은 아이스베어와 백귀들로 가득 차 있는데 이들을 전부 이끄는 수장은 바로 백귀들의 왕 바루카. 상당한 포스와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으며 성진우의 강력한 그림자 전사들을 쉽게 베어버리는 강력함과 더불어 그림자들의 군주 성진우마저도 전투 초반 압도하며 그를 당황하게끔 만든 광기 어린 전투를 보이며 실로 강력한 보스임을 연신 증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바로카 역시 무적은 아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백귀들이 그림자에게 밀리고 바로카 또한 성진우의 파상공세에 점차 무너지다 결국 성진우에게 치명타를 허용하여 사망하면서 이 아이스엘프 숲은 영원히 닫히게 됩니다. 다시 돌이켜보면 이곳에 성진우가 있었어서 망정이지 만약 그가 없었다면 백호길드 공대원 전부가 순식간에 전멸했을 것으로 예상되며 레드게이트의 무서움을 제대로 각인시켜준 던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육 위는 악마성 오십 층입니다. 폐허가 된 대도시 전체를 필드화한 악마성 던전의 오십 층에 위치한 곳으로서 이곳의 보스는 불칸, 실로 엄청난 포스와 더불어 이질적인 느낌까지 들게 하는 이 존재는 엄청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외형으로는 상당히 뚱뚱해 보여 스피드가 단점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 불칸은 성진우조차 눈으로 쫓지 못할 정도의 스피드를 보이며 이에 육중한 체중으로부터 실리는 파워까지 더해 정말 무시무시한 악마 그 자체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성진우와의 술래잡기를 이어가던 불칸은 성진우의 강력한 기습 카운터에 정확하게 꽂히게 되었고 이후 패배하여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사망하며 악마성 오십 층이 클리어됩니다.
공동 육 위는 악마성 칠십오 층입니다. 불칸이 위치한 악마성 오십 층에서 이십오 층 더 오른 층에 위치한 곳으로서 보스인 메투스가 소환한 악마들로 가득 차있는 그야말로 마계의 모습을 가진 던전입니다. 악마성 오십 층의 불칸이 그 혼자 무쌍을 찍으며 던전의 강함을 유지했다면 이곳은 악마사도 메투스가 소환한 악마들로 인해 전투를 이루며 던전의 악명을 떨치는데, 이는 헌터들로 하여금 절망과 고통만을 안겨주는 광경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들의 상대는 보통의 헌터들이 아닌 그림자 군주인 성진우였고, 메투스의 악마들을 가볍게 뛰어넘는 그림자 병사들의 출력과 성진우의 강력함으로 던전의 난이도에 비해 메투스는 꽤 쉽게 성진우에게 당해버립니다. 오 위는 거인 동굴입니다. 작중 중후반에 등장하는 헌터스 소속의 A급 수준의 던전으로 이를 클리어하기 위해 헌터스의 마스터와 부마스터 등 일군 멤버들이 총집합하여 공대를 편성했으며, 여기에 비록 비공식적이지만 성진우 또한 광부로서 참가하며 S급만 총 세 명이 이 게이트에 들어갔습니다. 이곳 던전의 주인은 일명 거인이라 불리는 존재였으며 직접적인 전투 장면은 묘사되지 않았지만 그 피지컬과 아우라로 보았을 때 작중 밝혀진 바로는 메투스나 불칸보다도 강하다고 하였으며, 이에 성진우 또한 거인을 보고 흥분하여 곧장 전투를 벌이려는 찰나 마침 순찰을 돌며 보스방을 들어오던 차해인에게 들켜 무산되었습니다. 만약 당시에 성진우가 이 거인과 결투를 벌였다면 상당히 재미있는 전투씬이 펼쳐졌을 것이라 예상될 만큼 이 거인은 강한 존재였다고 합니다. 사 위는 하이오크 주둔지입니다. 헌터스 길드 소속의 A급 던전이자 헌터스가 그 위험도나 강함을 오판한 던전으로 본래 하위 A급 게이트 정도의 난이도를 예상하였으나 던전 진입과 동시에 다수의 하이오크 전사들이 등장, 곧바로 헌터스의 레이드를 공격하여 공대원 모두를 멘붕에 빠뜨렸고, 이후 던전의 내막이 공개되며 하이오크들의 성지임이 밝혀졌고, 셀 수 없이 많은 하이오크들과 보스의 위험은 헌터들에게 실로 진정한 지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곳에 있는 하이오크들이 한 번에 현세로 나가게 된다면 도시 하나쯤은 간단히 괴멸될 수준이었는데, 실제로 오판된 이 게이트의 진짜 난이도는 무려 S급 게이트에 근접한 마력을 자랑하였으며, 이는 이곳의 보스인 카르갈간이 인간들을 현혹하기 위해 일부러 마력을 낮춘 것이었습니다.
이 카르갈간은 오르크의 고대 대주술사로서 실로 다양하고 강력한 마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앞에 거대한 주술판을 소환해 이를 마음대로 조종하여 거대한 얼음방패를 만들어 상대의 공격을 무효화해버리고 화염용을 소환하여 상대 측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리며 또한 저주 마법을 사용해 헌터들을 고통스럽게 만들어버리고 심지어는 자신을 거대화하여 상대를 압도해버리는 능력까지 보여 헌터들에게 실로 마왕과도 같은 포스를 연신 내뿜으며 공포 그 자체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과적으로 성진우의 타격점을 더 광범위하게 만드는 악영향을 끼치게 되었으며 백병전에서도 성진우의 그림자 군단에 밀리게 됨에 따라 하이오크들의 기세가 점점 꺾이게 되었고 결국 보스인 카르갈간이 성진우의 하이오크 그림자병에게 죽임을 당함에 따라 이 하이오크 성지 또한 나홀랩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삼 위는 악마성 백 층입니다. 던전 자체를 필드화해놓은 악마성의 꼭대기층이자 보스인 백염의 군주 바란이 상주하는 곳으로 작중 이 바란 한 명이 보여준 출력만으로 기존에 등장한 던전들을 압도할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그는 비룡 카이셀린을 타고 자신의 주무기인 장검을 사용해 푸른 번개를 발생시켜 악마성 백 층 전체를 파란 불꽃으로 불태워 생지옥으로 만들어버리고 수많은 차원문을 소환하여 강력한 악마들을 불러내 상대를 맹공격하였으며 바란 그만이 가진 출력만으로도 당시 그림자 군단의 대장급 전사들을 순식간에 압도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바란의 예상치 못한 어마어마한 출력과 에너지에 그림자 병사들 뿐만 아니라 그들의 군주인 성진우 또한 고전의 고전을 면치 못하였고 성진우 또한 전력으로 바란을 공격하였으나 꽤나 역부족하여 밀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후 그림자 병사들과 성진우의 협공으로 바란과 치열하게 전투한 결과 결국 성진우의 어퍼가 정확하게 바란의 턱에 꽂히며 악마성이 클리어되게 되지만 웹툰 기준 높은 레벨의 성진우가 압도적으로 밀렸었던 실로 어마무시한 던전이었습니다. 이 위는 제주도 던전입니다. 대한민국의 제주도에서 발생한 S급 던전이자 수많은 헌터들이 죽어 묻힌 곳으로 하나의 개체가 B급 헌터 이상이라는 마수형 개미들이 득을대며 정부마저 제주도를 포기할 정도로 절망과 죽음만이 가득 찬, 다시 말해 그 누구도 함부로 접근조차 못하는 금단 구역입니다. 이러한 개미들은 여왕개미의 통솔과 지휘 아래 이른바 군단처럼 조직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들은 오로지 전투만을 위한 광기로 가득 차 있으며 헌터들은 그냥 그들의 사냥감일 뿐입니다.
또한 작중 이 차 제주도 레이드 당시 개미왕이라는 실질적인 제주도 최강의 개미가 등장하는데, 이 존재는 등장하자마자 일본의 강력한 S급 헌터들을 정말 쉽게 도륙내버리고 심지어 일본 최강의 사나이라 불리우던 고토 류지까지 간단히 해치웠으며, 이후 죽어버린 요왕을 보고 분노한 개미왕은 순식간에 차엔이 옆구리를 가격하여 혼수상태로 만들어버리고 삼 단 의태까지 완료한 백호길드의 리더인 백윤호 헌터를 그냥 간단하게 제압해버리고 최종 병기라 칭해졌던 헌터스의 길드 마스터인 최종인을 한방에 치명상을 입혀버렸으며 명성길드의 마스터인 마동욱 헌터의 팔을 뜯어버리고 민병구 헌터를 죽여버리는 등 강력한 S급 헌터들도 그냥 상대 자체가 못되는 초월적인 강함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성진우의 등장 이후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하였는데, 성진우의 강함을 알아본 개미왕은 기존의 S급 헌터들을 상대할 때와 달리 전력을 다해 성진우를 연신 공격하며 그 강함을 증명하려 하였으나 이미 백 렙에 근접한 성진우를 상대로 모든 면에서 밀려버리며 점차 무너지기 시작하였고, 결국 자신이 불러낸 필살의 카드인 개미 군단마저 성진우의 그림자 군단에게 당해버리며 이 개미왕이 패배하여 사망함에 따라 악명 높은 제주도 던전 또한 개미들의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만약 이 제주도 레이드에서 개미왕의 담당 일진인 그가 없었다면 작중 초기 카르테논 신전 당시처럼 개미왕에 의해 잔혹한 학살 파티가 벌어졌을 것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카르테논 신전입니다. 나올렙의 시작을 알렸던 던전이자 일기 역사상 최악의 던전이라 칭해지는 곳으로 이 던전의 이름은 카르테논 신전. 웬만한 헌터들은 절대 그냥 빠져나올 수 없는 지옥 그 자체인 곳입니다. 이 카르테논 신전의 입구에 위치한 천사상이 들고 있는 돌엔 이 신전의 규율이 명시되어 있는데, 이를 어기거나 튀는 자는 그 자리에서 강력한 레이저에 의해 소멸되어 버리거나 밟혀버려 몸이 그대로 터져버리는 죽임을 당하게 되며 이에 어떠한 자비도 없습니다. 특히 다양한 석상 중 가운데에 정좌해 있는 보스격의 석상은 실로 공포 그 자체인데, 눈에서 레이저를 광속으로 발사하는 즉사기로 헌터들을 학살해버리고 벌레 밟기보다 쉽게 헌터들을 밟아 죽여버리며 두려움을 가슴 깊이 심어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석상들은 규정과 규율에 의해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정말 신전 내의 규율 때문인지 아니면 이들의 단순한 유흥인지는 아직 밝혀진 바가 없지만, 단정 지을 수 있는 사실은 성진우를 제외한 국내 어떠한 헌터가 여길 들어가도 멀쩡히 살아나갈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영에 수렴할 정도로 카르테논 신전은 지옥 그 자체입니다.
그렇지만 시리즈의 모든 시작이 이곳 카르테논 신전에서 시작되었다는 점, 나홀랩 시스템과 세계관의 미스터리 등 이에 대해 밝혀지지 않은 사실들과 흥미로운 사실들이 많기에 나 혼자만 레벨업 시리즈 전개상 상당히 중요한 장소이기도 한 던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